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고 그 다음에 신차 보증 AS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더 K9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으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거의 완전 풀옵션 차량의 신차가 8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신차가 8천만 원에 육박하는 아주 풀옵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내외관이 정말로 깨끗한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옵션까지 빠짐이 없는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옵션 설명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자면 제 앞쪽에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 위쪽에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full LED 헤드램프에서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두 줄의 데이라이트와 그리고 밑에 쪽 아래쪽에 turn signal이 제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sputtering 휠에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도색이 잘 되어 있어서 지금 깔끔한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앞쪽 타이어 tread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어서 당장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AWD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형 세단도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제가 상품화를 신경 써서 가지고 온 모습을 실제로 보셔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뒤쪽 휠도 보시면은 까짐이 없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약 8, 90% 지금 남아있는 관계로 앞쪽보다 훨씬 더 많이 남아있어서 타이어 걱정 없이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이 더 K9 후면부 모습은 두 줄의 이 리어 램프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데 지금 뒤쪽도 turn signal 지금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웅장한 이 더 K9 대형 세단의 후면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가 지금 작동이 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량 전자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상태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지금 다 보여드리는데, 이제 사고 흔적이나 그 다음에 이제 침수에 대한 걱정 없이 아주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짐 실을 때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 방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메탈 플레이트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계약서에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안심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도 보시면은 광택이 굉장히 잘 나있기 때문에 지금 우는 거 하나 없이 지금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 휠도 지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이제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지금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급 퀄팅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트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버튼들도 까짐이 없는 모습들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컬렉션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전 좌석이 지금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보셨을 때는 착좌감도 좋은 이 고급 옵션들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시동을 켰을 때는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에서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금 계기판이 켜지고 있는데, 이 차량의 실키로수 88,000km 탄 차량으로 엔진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까지 일반 소모품까지 편리하게 기아 오토큐에서 AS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도 지금 보시면은 크게 까진 거 없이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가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좌측에 가보시면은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나 후측방 감지기도 여기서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지금 보여드리면은 후측방 카메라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사각지대 카메라까지도 주행하실 때 아주 도움이 되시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 위쪽에 올라가 보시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HUD. 주행하실 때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확인이 가능한 HUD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12.3인치 내비게이션을 오셨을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터치식이나 그 다음에 이 DIS 컨트롤러 주행 중에는 이렇게 이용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에 넣었을 때 around view, 이 꽉 찬 모습의 around view 확인하실 수 있고, 주차하실 때는 편하게 주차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차량 정보나 이 ambient light 여기서 다 설정이 가능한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운전자 보조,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나 이제 주행 보조까지도 여기서 다 한꺼번에 설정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실내 무드 조명 색상을 이제 바꿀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터치 하나만으로도 편리하게 변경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 내려가 보시면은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 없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나 이제 통풍 시트까지도 여기서 한꺼번에 다 이용이 가능하고 아주 깔끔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가 보시면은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제 선을 꽂지 않으셔도 무선 충전 여기서 얹어만 놓으셔도 편리하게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가 보시면은 이제 around view 버튼이나 그다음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이 감지기 버튼들까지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 컵홀더 쪽 고급 마감재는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이나 이제 이런 모든 부분들 지금 다 상태 확인시켜 드리면은 리얼 우드나 이제 고급 가죽들 이쁘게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전면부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려보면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이 고스트 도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지금 전 좌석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굉장히 정숙하게 이용이 가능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똑같이 도어 트림에 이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mbient light 뒷좌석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고급 나파 가죽 지금 보여드리면은 크게 이상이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의 시트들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 들어오셨을 때는 이렇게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듀얼 모니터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랜드 플래티넘에서는 이 듀얼 모니터 추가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 차량에서는 추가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편리하게 장거리 주행 시에도 이 모니터로 이 영상 시청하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아래쪽 내려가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미니 컨트롤러까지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여기서 이제 조절이 가능하게끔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옵션이 대형 세단에서 빠지면 섭섭한 옵션이죠. 자, 뒷좌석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rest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이렇게 우측 시트가 편리하게 바뀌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되돌림 버튼을 눌렀을 때는 다시 원상복귀되는 모습을 버튼 하나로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 대형 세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지금 반도체 때문에 수급이 어렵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키 3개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스마트키 지금 3개 적용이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랜드 플래티넘을 가성비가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이 차량 더 K9 3.8 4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 2018년 5월 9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88,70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기아 더 K9 3.8 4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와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 전동 트렁크, 전자서스, LCD 계기판, 그 다음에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등 고급 옵션들이 대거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 추가와 뒷좌석 VIP 시트 기본 적용으로 뒷좌석에서도 모니터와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8천만 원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3,690만원, 3,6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